저는 개인적으로 또 서울의 또 재건축 재개발도 좀 궁금하네요.
음, 지금 그 한남 삼 구역 같은 경우는요.
네네.
어, 지금 현대 쪽에서 어, 지금 안착이 끝났고요.
네네.
어, 지금 어, 여기는 이제 가느냐 안 가느냐 이런 기로가 아니라 이제 가는 걸로 확실히 끝났습니다.
네네.
그래서 어, 한남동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용산 어, 미니신도시부터 해서 지금 쏟아지는 시장, 그 다음에 한남 삼 구역 움직이게 되면 실제로 바로 또 움직이는 게 한남 사 구역도 움직이지 않습니까?
네네. 아, 같이 움직이죠.
그렇게 되면 일단 한남동하고 이쪽 마포 쪽 일대가 함께 아우러서 움직여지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어, 실제로 이쪽이 굉장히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고요.
시끌시끌하겠네요. 음.
이 강 건너편으로 들어가면 강남 일대를 또 줄 수 있겠죠. 저 바깥쪽으로 나가면 어, 개포동 일대에 재건축 재개발 시장 또 움직여야 되고요.
네. 그렇죠.
물론 이제 어, 여기도 개포동 일대가 아직 그 시공사 선정이 아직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조합이 지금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움직이고 있는데, 그 다음에 올림 그 바깥쪽으로 또 나가면 올림픽 선수 강동, 그 다음에 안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강남구 쪽으로 해서 대치동, 그 다음에 은마 아파트부터 해서 이 일대가 또 재건축 재개발 일원동까지 다 들어가는 이런 시장을 갖고 있다 볼 수 있고요.
까다롭죠. 네네. 아, 그렇죠.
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물론 이쪽 어, 노량진동, 어, 실, 신길동, 어, 재건축 재개발 시장 움직이면서 거기에 맞물려서 또 여의도와 영등포가 들어가주는 이런 시장이 움직일 수 있고요.
그렇죠. 네네.
그 다음에 여의도 영등포 바깥쪽으로 목동 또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시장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가서는 양천구 쪽 신길동 어, 이쪽 음, 까지 또 한번 움직이, 신월동까지 한번 더 움직이게 되면 서울은 중심부 기준, 그러니까 한강 어, 북쪽과 한강 남, 강남 쪽이 전부 다 강이 얼추 어깨너머 보일 수 있을 만한 데는 큰 단위들은 재건축, 재개발, 도시정비 사업이 다 들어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 네네.
어, 이렇게 되는 이런 시점이라면 당분간은 아파트 시장 가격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에 가고 있는 이런 구조였거든요.
네.
그래서 실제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엄청난 스무 번째 규제까지 내놓고, 내놓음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이런 구조를 갖추어 있었고요.
네네.
거기에 유동자금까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시장, 경기를 부양시키기 위해서 쏟아지는 엄청난 자금의 시장 때문에 어, 서울의 아파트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거든요.
아, 그쵸.
근데 이번에 지금 나온 어, 정책에 의하면 스물한 번째 정책에 의하면 지금 어 실제로 지금 백오십 곳에 가까운 재건축 재개발 도시정비 사업이 움직여야 되는 이 서울 안쪽에 실제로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네. 네네네.
실제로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어 거의 구십, 백, 어, 백이십 세 어, 곳이 재건축 재개발이 지금 윤곽이 안 잡혀 있는 이런 어, 상태였거든요.
아. 네.
이런 시장에 어, 찬물이 한번 쫙 뿌려진 시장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 재건축 재개발이 들어가게 되면 어, 실제로 재개발 같은 경우도 개발에 따른 개발 분담금, 어, 기본적으로 어, 강남이나 어, 용산, 한남동 같은 경우는 사억에서 육억 정도를 내야 되는 이런 구조.
음. 아.
거기다가 지분이 모자라면 지분을 좀 사야 되는 이런 구조. 어, 지분을 사는 구조로는 땅 한 평당 기준 칠천에서 일억씩 갑니다.
야. 음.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내 지분이 한 네 평이 부족하다. 그래서 내가 아파트를 받아야겠다. 그러면 개발분담금 사억 예를 들자면 낸다.
네.
거기다가 땅을 사는데 한 칠천만 원씩 음, 네 평을 더 추가로 매입해야만이 아파트를 살 수 있다. 그러면 어, 아파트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어, 칠, 사, 이십팔, 한 삼억 정도.
이억 팔천.
그러면 칠억 정도를 어, 더 내야 되는 이런 구조.
네네, 삼억.
거기다가 실제로는 내 아파트를 사던가 갖고 있는 구조로 한 십이, 삼억짜리.
그렇죠.
그러면 내가 새 아파트를 받았을 경우에 만약에 분양가 상한제로 이걸 눌러버리게 되면 실제로 어, 이거 내가 투자한 메리트가 남을 것이냐. 어, 이게 또 관건이고요.
음.
거기다가 내가 지금 투자한 기간이 이 년이 안 되었다. 그런데 재건축 재개발 시장에 들어간다. 그러면 올 십이월 이후부터 들어간 것들은 거주 요건이 안 맞기 때문에.
그 현금으로 청산해야 된다면서요.
그렇죠. 현금으로 다 돌려받아야 됩니다.
어.
그런데 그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도 실제로 보상가 기준으로 받아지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미래가치 예산을 어, 하고 들어가면서 실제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실제로 프리미엄이라 주고 들어갔죠.
네. 음. 음.
그런데 실제로 현금 청산할 때는 그 프리미엄 가치 산정까지 다 해주지는 않거든요.
그렇죠.
어, 그런 부분들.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이것, 이거를 가지고 들어감에 있어서 내가 미래가치 투자한다고 다른 쪽에서 대출 받아서 싹 넣는데, 그죠?
네. 아, 융자가 있죠. 네.
융자 받아서 넣는데, 이제 서울에 집 갖고 있는 사람들은 어, 실제로 전세 끼고 있는 사람들도 융자 받은 것까지 지금 상환하는 이런 구조까지 나왔기 때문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어 실제로 한 백오십 곳이 넘는 재건축 재개발 도시정비 사업 움직이는 지역들이, 전제는 그겁니다.
네. 그렇죠.
말의 요지는 지금 이것들이 들어가야 될 수밖에 없는 당위성 기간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쵸.
어, 그래서 들어가는 거는 기간이 조금 빨라지냐 늦어지냐 차이뿐이지 가야 돼요.
네.
가게 되면 서울의 기존의 집들이 멸실되는 구조가 나오는 이런 구조죠.
그렇죠.
실제로 지금 한남동도 팔천 세대가 넘는 구조고요.
아, 한남 삼 구역이 크죠.
그 다음에 그 사 구역, 일 구역, 이 구역 그 일대, 그 다음에 어, 또 실제로 어, 전세나 월세 세, 세입자 기준까지 잡게 되면 어마어마한 세대들이 지금 이주민이 발생되는 이런 단기죠.
음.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시장 일부 지역, 뭐 개포동, 뭐 대치동, 뭐 할 것 없이 강동, 음, 여러 지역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기간 차이만 주어지지 뿐이지 어, 근간 이 정권 다음 정권에 다 움직여지는 시장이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실제로 서울의 아파트 시장은 오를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어, 분양가 상한제, 그 다음에 대출 요건 강화, 그 다음에 청약 요건 강화, 그 다음에 어, 실제로 어, 재건축 재개발에 들어갔을 때 어, 직접적으로 주택으로 받을 수 있는 요건 강화, 어, 그 다음에 대출 요건 강화, 여러 가지 요건 때문에 지금 서울시장이 어, 굉장히 지금 혼란기에 와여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거주. 음. 음. 어.
어떻게 됐든 간에 이 조정은 이런 이 정책이 유지되는 한, 유지되는 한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 삼 년 정도 조정받을 수밖에 없는 타이밍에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